안녕하세요. 글이나 그림입니다. 앞에 수묵화 한 점이 있습니다. 작품 크기는 가로, 세로 모두 약 30cm 정도로 작은 작품입니다. 화면 하단에는 바위가 있고 그 위에는 작은 새 한 마리가 서 있습니다. 바위와 새의 몸은 윤곽선 없이 바로 먹으로 칠하며 형태를 나타냈는데 먹에 물기가 많은지 서서히 번지듯 칠해져 있습니다. 새의 몸은 먹이 서서히 번지듯 표현되어 만지면 뽀송한 새의 털이 만져질 것 같은 부드러움이 느껴집니다. 자세히 보면 새는 눈을 감고 있고 다리 한쪽은 구부려서 몸쪽에 숨겼는지 다리 하나로만 위태롭게 서 있습니다. 하지만 펴고 있는 다리는 가늘지만 진한 먹선으로 명확하게 그려져 있어 탄력이 느껴집니다. 아마도 새는 다리 하나에 의지한 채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배경에는 어떠한 묘사도 배제되어 있어 자고 있는 새의 주변은 매우 고요하게 느껴집니다. 고요한 전경에 한 마리의 새가 자고 있는 모습, 어떤 모습인지 상상이 가시나요? 평화로운 숲속이 연상되지는 않으시나요? 이 수묵화는 중국 청나라의 화가 팔대산인이 그린 팔팔조도라는 작품이고 1694년작입니다. 자고 있는 새 그림이라는 의미로 숙박하다 할 때 숙자를 써서 숙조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팔대산인은 본래 명나라 황실의 후손으로 본명은 주탑입니다. 명나라는 그가 18세가 된 1644년에 멸망하고 청나라로 왕조가 교체되었습니다. 명황실의 후손이었던 그는 청나라 조정의 감시를 받게 되었고 살기 위해 삭발하고 승려가 되어 여생을 보냈습니다. 팔대산인은 그의 법명입니다. 그것도 모자라 팔대산인은 일부러 말을 못하는 언어 장애인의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며 청나라의 감시망에서 겨우 벗어날 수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황실 후손에 학문도 뛰어나 다른 사대부들이 그러했듯 그도 세속적인 성공이 보장된 삶을 앞두고 있었지만 나라가 망해버리는 바람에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팔대산인의 작품들은 당시 그의 심정이 어떠했을지 짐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그의 산수화는 마른 붓에 옅은 먹으로 그려 황폐한 풍경처럼 보이고 화조화는 진한 먹을 적절하게 섞어 화면의 변화가 상대적으로 풍부한 편입니다. 산수화는 인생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은 사람의 마음처럼 보이고 화조화는 팔팔조도처럼 어딘가 고요한 가운데 도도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마치 세상 일에 관심 없다는 듯 시니컬함마저 느껴질 정도입니다.
영화 악마를 보았다의 마지막 장면에서 이병헌의 웃는 듯 하면서 우는 연기를 기억하실 겁니다. 삶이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 때는 대체로 서글픔이 밀려들지만 이게 극에 달할 때는 어처구니가 없어 웃음이 나오기도 하는 법이죠. 팔팔조도의 화면 오른쪽에 있는 팔대산인이 직접 쓴 관지를 보면 울거나 웃는 모습이 동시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관지는 동아시아에서 서예나 그림을 완성한 뒤에 작가가 직접 자신의 이름, 제작 일자 등의 내용을 적은 기록을 의미합니다. 팔대산인도 자신의 이름 팔대산인을 세로로 적었는데 이 글자를 가만히 보면 마치 울다라는 의미의 곡지 혹은 웃다라는 의미의 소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나라가 망한 것에 대해 슬퍼하면서도 이런 현실이 너무 허망하여 웃음이 나올 지경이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팔대산인은 물기가 많은 붓에 먹을 적신 후 화면에 갖다 대어 번지게끔 하는 발묵법으로 바위와 새의 몸을 그렸습니다. 간단하게 몇 번의 붓질만으로 그림을 완성했지만 그리고자 했던 대상이 생생하게 보일 정도로 말년에 완숙한 그의 필력을 잘 보여줍니다. 새의 몸은 아직 깃털이 제대로 자라기 전에 솜털 같은 모습으로 그려 연약하게 보이지만 바위에 서 있는 다리 한쪽은 탄력이 느껴질 정도로 굳건합니다. 미약한 존재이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치의 힘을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작품은 팔대산인이 살던 시대의 상황, 거기에 휘말린 팔대산인 자신의 모습을 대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속적인 성공이 좌절되고 그저 세월이 흐르는 대로 몸을 의탁할 수밖에 없는 처지를 담아 그렸습니다. 그리고 눈을 감고 있는 새의 모습을 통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 이제 상관하지 않겠다라는 외면을 담았습니다. 팔대산인이 이 작품을 그렸던 1600년대 후반은 청나라 강희제의 집권기로서 청나라가 전성기를 누리던 시기였습니다. 즉 청나라를 멸하고 다시 명나라를 세우는 것은 이미 불가능한 시기였습니다. 팔대산인은 명나라 황실의 후손으로서 목숨을 이어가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전혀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눈을 감고 있는 새를 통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차라리 외면하고픈 자신의 마음을 표현한 겁니다. 여러분도 너무 버거운 일을 겪게 되었을 때 자신감 있게 돌파할 때도 있었지만 이처럼 차라리 없었던 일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지 않으셨나요? 살다 보면 힘든 현실에서 벗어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적당히 외면해도 괜찮은 때가 있습니다. 좋은 것만 보고 살아도 짧은 인생이잖아요.
외면해도 나 자신이나 다른 이들에게 피해를 주는 상황이 아니라면 한 번쯤은 고개를 돌리고 내가 마음이 편해지는 곳을 찾아 나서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나 스스로 좀 단단해졌다 혹은 상황이 풀릴 것 같다는 느낌이 들면 그때 돌아와서 잘 마무리해도 늦지 않을 겁니다. 만약 다음에 그런 일이 생기면 이 작품 88조도를 떠올리며 마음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선 마음을 가라앉히고 현실을 인정해야 그 다음을 도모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작품 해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